들어가겠습니다. 천천히 해주세요. 가벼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자, 워밍업 툭툭 올려주세요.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번째 워밍업 들어가겠습니다. 자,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만 더 할게요. 그만 내려주세요. 자, 회원님 90 가겠습니다. 발 아주 약간만 좁게요. 오케이. 자, 밑으로 내리고, 자, 팔 쭉 펴고, 자, 갑니다. 백심 주고 내려주시고요. 그만. 그만. 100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너무 쉽게 들었어요.
아니,
이거 때리니까 힘이 짱 나요?
부스터. 부스터.
<laughs>
갑자기 부스터가 <laughs> 확 들어오니까, 와.
자, 이제 100kg입니다, 회원님. 조금 더 쉬시고.
반동 이용해도 되지. 앞으로 약간 갔다가 이렇게.
그렇죠.
와.
아까 90 좀 들어보신 소감 좀 어떠세요?
그러니까는, 지난번에 찍었었을 때 그 90kg에 그때 내가 들을 수 있을까 말까 막, 막 그러면서 거기서 갈등하고 막 그런 반면에 지금은 그냥 그런 생각 없이,
네. 그냥 생각보다 너무 좀 가볍게 들렸어요?
그러니까 부스터가 팍 들어가니까 뭐 이것저것 고생하고 뭐 고민하고 뭐 그럴 게 없이 그냥 팍, 팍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그게 왜 사람들이 부스터를 먹는지.
<laughs> 등짝 부스터.
<laughs> 등짝 부스터.
<laughs> 자, 회원님.
예.
100kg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갑니다. 110! 아유, 내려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한 개 성공했습니다. 100kg.
와.
<laughs> 자세가 100% 안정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호흡 많이 쓰셨어요.
와. 예. 예. 예.
힘도 많이 좋아지고.
예, 그쵸. 지난번에 그 처음에 첫 90kg 도전할 때보다 지금 이 100kg 할 때가,
네. 조금 더 수월한 느낌 들어요?
예, 조금 더 수월한 느낌이
좋습니다. 자, 호흡 먼저 주세요. 자, 가겠습니다. 냅다 다리로 당기세요. 계속 호흡, 그렇죠. 계속, 계속 호흡 참, 계속 다리 계속. 오케이. 나이스. 내려주세요. 조심히. 그렇죠.
있었어요. 그동안 하여튼 이 관련되어 있는 근육들하고 그다음에 호흡, 제가 봤을 땐 호흡이 되게 많이 기여한 것 같아요.
네. 호흡이 더 이제 강하게 잡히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막 한창 헷갈렸을 때 여기 <laughs> 누워서 배 만져주시면서 그거 가르쳐 주셨잖아요.
네. 네. <laughs> 네.
그거 한번 하니까 딱 그 느낌이 오더라고요.
자, 100kg 들었고요. 다시 무게 줄여서 조금 더 쉬시고요.
와, 90이면은 제가 70이니까는 한 20kg를 더 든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체중 이제 70이고 아까 최고 무게 100kg까지 갔다 왔고요.
네. 100kg까지 뒀으니까는 30kg를 더 들 수 있다는.
자, 회원님.
예.
90kg 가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팔꿈치 딱 뒤로 보내고, 오케이. 자, 배심 세게. 하나, 내려뒀다가, 자, 다시 또 배심. 좋아요. 둘. 자, 배심 세게. 셋. 자, 배심. 아유, 좋다. 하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배심. 오케이. 내려주세요. 이야. <laughs> 지난 영상에서 한 개 힘들게 드셨는데 5개 드셨어요, 회원님.
예. 예.
<laughs>
뭐, 허리도 안 아프고, 뭐, 어디 뭐 저기, 아픈 데도 없고, 와, 진짜, 그 진짜, <laughs> 몇 달 만에 이렇게 하는데,
네. 네. 그쵸. 마지막으로 중량 쳤던 게 5월 30일이잖아요.
아, 그렇죠.
예. 5월 30일이었고, 그때 그 중간에는 70kg까지만 갔다 왔고,
예.
한 달 반? 한 달 반 만에 또 이제 무게 쳐봤네요, 회원님.
예. 예. 어우, 야, 이게 되네.
<laughs> 네.
신기해요.
<laughs>
참.
마지막 세트입니다. 아까 100kg 1세트, 90kg 두 번째 세트, 80kg 세 번째 세트, 워밍업 제외하고요.
네. 네. 네.
세 번째 세트까지만 하고 오늘 데드리프트는 마무리됩니다.
네. 아.
자, 80 가겠습니다.
네.
자, 등 펴고요. 가겠습니다. 좋아요. 하나, 침착하게. 발 조금만 좁게. 자, up. 오케이. 둘, 셋.
아유, 좋아요. 넷. 그만. 오케이.
아,
80kg까지 오늘 데드리프트 끝났습니다.
예. 아, 예, 예.
<laughs> 앉아 좀 쉬세요, 형님. <laughs>
어,
앉으시고. 자, 조금만 더 앞으로 가세요, 형님. 더. 자, 그 상태에서 발은 뒤로. 뒤꿈치 up. 오케이. 고개 들고. 자, 호흡으로 갑니다. 시작. 어깨가 더 하강돼야 돼요, 날개뼈가. 그렇죠. 날개뼈 하강하면서 좋아요. 셋. 당길 때 조금만 더 빠르게 가속도 더 주면서. 그렇죠. 넷. 다섯. 명치 up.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개만 더 할게요. 여덟. 아홉. 그만 올려주세요. 일어나면서 안전하게. 오케이. 등의 느낌 좀 어떠세요, 형님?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형님. 견갑 하강이 제일 중요해요. 갈게요. 호흡. 조금 더 빠르게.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명치 up, 넷, 다섯, 하나만 더. 오케이. 일어나면서. 오케이, 좋아요.
가속으로 당기는 그게 여기서 발휘하는구나.
자, 회원님 마지막 들어가겠습니다.
네네. 네.
자, 가속도 시작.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견갑 하강. 여섯, 일곱, 여덟. 너무 깊게 안 당겨도 돼요. 견갑 하강. 그만.
자, 저기 TV 보면서 TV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는 느낌. 그렇죠? 자, TV 속으로 내가 들어간다는 느낌. 그리고 러닝머신 속도에 박자랑 리듬 맞추고. 그렇죠? 박자랑 리듬이 맞으면 몸이 편안할 거예요.